자, 어제 올렸던 영상을 삭제하고 다시 녹화합니다. 녹화하는 이유는 뭐냐? 어, 요즘 제로투 댄스가 유행하는데 지금은 끝물이죠. 근데 팩토리 챌린지도 있다? 근데 이걸 두 가지를 다 하겠다 그 말입니다. 자, 팩토리챌린지 끝날때까지 제 구독자 한 명이 될 때마다 삼십 초를 더하고 좋아요, 팩토리 챌린지의 좋아요가 하나가 더 늘으면 그게 또 삼십 초, 총합 일 분. 어, 잘못하면 몇 시간 나올 것 같긴 한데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고, 팩토리 챌린지로 인해서 내가 고생을 하냐, 아니 고생을 하는 걸 계속 보고 싶으면 또 트위치 거기서 생방송으로다가 one take로 가거나 아니면 two take까지 갈 것 같긴 해요. 하지만 그 고생을 하고도 살아남는다면 봐주실 분은 있으려나? 하하하.